UMPC의 장점은 명확합니다. 아날로그 스틱을 이용해서 가까운 거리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어 누겜과 같은 목적으로 사용하기 상당히 좋습니다. 윈도우 운영체제가 보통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 모니터 연결 시 작업용으로 쓸 수도 있으니 활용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하지만 휴대용 게임기로 좁혀서 살펴보면 애매한 기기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휴대용 게임기의 핵심, 첫 번째는 휴대성, 두 번째는 간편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윈도우 기반의 UMPC를 사용하면 서로 양립할 수 없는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호환성과 활용성은 상당히 높지만 휴대성과 간편함이라는 효용 가치는 만끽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이 윈도우 11 업데이트입니다. 24H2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 무한 부팅이 발생하거나 벽돌이 되는 문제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에 비해 상대적으로 성능이 떨어지는 UMPC이기 때문에 AF, MF 설정과 같은 최적화 세팅을 하기 위해 불필요한 시간을 소모해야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최근에 저의 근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불량품을 조금씩 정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흑관리라고 불리는 로그 엘라이 X, 레노버 리전고, 그리고 스팀덱 OLED까지 모두 보유하고 있었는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모델은 흑관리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제품들은 이미 당근행이 모두 끝나버리고 유일하게 이 제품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것도 계속 쓰지는 않을 거고 빠르면 이번 달 안에 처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한 선택을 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최근에 발표된 닌텐도 스위치2 때문입니다. mockuup을 중심으로 디자인 유출이 계속 이루어지면서 아마 닌텐도 측에서도 부담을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공식 발표가 이루어지기 전에 희대의 예고 영상을 먼저 올렸던 것이 아닐까 싶네요. 전반적인 디자인이 달라지고 화면이 좀 더 커지면서 조이콘이 개선될 것이란 것 정도만 보여줬고 가장 중요한 상세 스펙과 가격 그리고 출시일은 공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오는 4월 2일에 열릴 예정인 닌텐도 다이렉트에서 모두 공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닌텐도 스위치라는 휴대용 게임기가 발표되면 UMPC의 중고 가격도 좀 영향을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영향력이 큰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애플의 아이폰, 삼성의 갤럭시 모두 혁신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뭔가 두근거리게 만드는 하이프이 있는 제품은 참으로 간만에 출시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닌텐도 스위치2가 이와 같은 UMPC를 완벽하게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윈도우 UMPC 같은 경우 작업용 미니 PC처럼 쓸 수 있기 때문에 콘텐츠 생산이라는 효용 가치가 추가되기 때문입니다. 이에 비해 닌텐도 스위치는 오직 게임에 포커스가 되어 있는 휴대용 게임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튜브만 예외적으로 허용되어 있을 뿐 넷플릭스와 같은 OTT도 볼 수 없습니다. 예전에 싱가포르에서 진행하던 넷플릭스 행사를 갔던 적이 있는데 당시 인터뷰를 했던 담당자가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닌텐도 스위치에 넷플릭스가 구동되기를 원했습니다. 이와 같은 갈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성사되지 않았다는 얘기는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추정을 하기에 충분합니다. 아마도 닌텐도는 플스5, 엑시엣과 같은 제품과 달리 종합적인 엔터테인먼트 기기가 되기를 원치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부정적으로 보면 상당히 고리타분하게 볼 수 있고요. 긍정적으로 보면 장인정신, 본질주의 이런 걸 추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기업 UMPC가 다수 참전하면서 본격적인 가격 경쟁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완성도가 높은 제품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출시할 수 있게 되었고 UMPC에 대한 진입장벽이 낮아지게 되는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하지만 대중화가 되었다고 보기에는 상당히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닌텐도 스위치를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지만 스팀덱, 리전고, 로그 엘라이 이와 같은 UMPC의 이름을 얘기하게 되면 여전히 생소하게 느끼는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폼 팩터의 제품을 아예 처음 봤다고 얘기하는 분들도 있을 정도이죠. 여전히 마니아 중심의 시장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주류에 도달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UMPC의 장점은 명확합니다. 아날로그 스틱을 이용해서 가까운 거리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어 누게임과 같은 목적으로 사용하기 상당히 좋습니다. 윈도우 운영체제가 보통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 모니터 연결 시 작업용으로 쓸 수도 있으니 활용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하지만 휴대용 게임기로 좁혀서 살펴보면 애매한 기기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휴대용 게임기의 핵심, 첫 번째는 휴대성, 두 번째는 간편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윈도우 기반의 UMPC를 사용하면 서로 양립할 수 없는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호환성과 활용성은 상당히 높지만 휴대성과 간편함이라는 효용 가치는 만끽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이 윈도우 11 업데이트입니다. 24H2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 무한부팅이 발생하거나 벽돌이 되는 문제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에 비해 상대적으로 성능이 떨어지는 UMPC이기 때문에 AF, MF 설정과 같은 최적화 세팅을 하기 위해 불필요한 시간을 소모해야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와 같은 세팅이 안정적으로 돌아가게 되면 문제가 없지만 드라이버 업데이트를 하거나 추가적인 기기를 연결을 했을 때 충돌이 나는 불상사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일종의 묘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와 같은 게임 외적인 요소까지 신경을 쓰는 게 오히려 몰입감을 저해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관점을 어디에 놓고 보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휴대용 게임기에 한정해서 보면 UMPC는 상당히 한계가 있는 기기일 수밖에 없습니다. 리눅스 기반의 스팀덱이 휴대용 게임기에 가까운 UMPC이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스펙으로 스팀 게임만 즐겨야 한다는 게 상당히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스팀덱보다 더 시대착오적인 스펙을 가진 게 7년이나 된 닌텐도 스위치였기 때문에 대안이라고 볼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닌텐도 스위치2가 성능이 드라마틱한 수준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출시되면서 새로운 대안으로 자리 잡게 된 겁니다. 8.8인치 화면의 리전고는 대화면이 가장 큰 장점이긴 하나 배터리 시간이 너무 짧고 팬소음이 너무 크고 무겁습니다. 올해 하반기에 출시 예정인 리전고2는 스펙이 대폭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지나 무게가 무려 1kg가 넘기 때문에 이게 UMPC라고 볼 수 있을지 상당히 애매해졌습니다. 일명 흑갈리라고 불리는 로그 엘라이 X는 지금 출시된 UMPC 중에서 가장 완성도가 높습니다. 단점으로 지적되었던 배터리 용량까지 대폭 커지면서 리전고의 단점까지 모두 해결했다고 볼 수 있는데 화면 크기가 여전히 7인치라는 게 가장 아쉽습니다. 게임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글자가 너무 작게 나오면 원활하게 즐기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여기에 노안까지 있으신 분들은 7인치가 상당히 답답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제품들을 모두 사용해보고 저 비티크가 내린 결론은 휴대성 측면에서 만족할 만한 8인치 UMPC가 나오기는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리소스를 많이 잡아먹고 안정성까지 떨어지는 윈도우 11이라는 운영체제와 함께 성능, 발열, 배터리 사용시간, 소음과 같은 요소가 서로 톱니바퀴를 이루듯이 맞물려서 돌아가게 됩니다. 현실적으로 이걸 모두 맞추기가 힘들기 때문에 리전고2와 같은 UMPC인지 노트북인지 경계가 상당히 모호한 제품이 나오는 것이죠. 물론 닌텐도 스위치2의 상세 스펙이 나오지 않았지만 루머와 공개 영상을 미뤄볼 때 8인치 수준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관건은 역시 무게가 아닐까 싶은데 아무래도 화면이 좀 더 커지고 성능이 좋아지는 만큼 원작보다는 무거워질 것으로 추정됩니다. 조이콘이 장착된 기준으로 6.2인치 LCD 모델이 398g이었고 7인치 OLED 모델이 420g이었습니다. 닌텐도가 휴대용 게임기라는 본질적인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500g을 넘지 않을 것으로 추정해봅니다. 7인치인 로그 엘라이 X의 무게가 678g, 7.4인치 스팀덱 OLED 무게가 640g인데 8인치의 닌텐도 스위치2가 훨씬 더 가볍다는 얘기가 됩니다. 배터리 사용시간도 최소 OLED 모델만큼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기존 제품 대비 충분히 견줄 수 있는 수준이라고 보여집니다. 이걸 종합적으로 살펴봤을 때 모든 분들께서 원하시는 화면이 크고 가벼운 UMPC는 현실적으로 구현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화면이 크고 상대적으로 좀 더 가벼운 휴대용 게임기 닌텐도 스위치2는 조만간 출시가 이루어집니다. 플스5 프로가 100만원이 넘는 가격으로 출시되어 게이머들의 외면을 받고 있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닌텐도기 때문에 닌텐도 스위치2의 가격은 합리적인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과 같은 고환율 상황에서 가격 인상을 피할 수는 없겠지만 모든 연령층에서 사랑받고 있는 닌텐도기 때문에 국내 출고가는 60만원 선 정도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휴대용 게임기의 본질을 추구하면서 거치형이라는 또 다른 옵션을 제공하는 하이브리드 방식의 게임기인 만큼 작업용 PC와 함께 쓰는 게 바람직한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뷔티크의 샤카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